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별로 배우는 Microsoft 삼백육십오 엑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수식 계산 첫 번째 시간으로 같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들과 배워볼 내용은 엑셀의 꽃이라고 불리는 엑셀에 대한 수식의 개요와 간단한 수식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여러분들과 살펴볼 부분은 일단 수식을 입력할 때는 등호로, 엑셀의 수식은 항상 등호로 시작한다라는 점을 먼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과 배워볼 수식은 다른 셀의 값을 참조하는 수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보면 비 이 셀에 백이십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있고 비 삼 셀에 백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있어요. 근데 이 비 이 셀과 비 삼 셀의 데이터는 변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내가 해당하는 값을 직접 다이렉트로 백이십 더하기 백을 해서 이백이십이라는 결과를 도출할 수도 있겠지만 이 데이터가 너무나도 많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너무나도 힘들겠죠. 자, 그래서 해당하는 수-, 식을, 해당하는 셀을 클릭을 하게 되면 참조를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연산자를 입력을 해볼 건데 우리는 더하기를 할 거니까 더하기, 만약 빼기를 한 거라면 빼기 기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 두 번째, 뭐에서 뭐를 뺄 거냐? 나는 백이십에서 백을 뺄 거다니까 비 삼 셀을 선택을 해주시고 엔터를 누르면 백이십에서 백을 빼니까 이십이라고 하는 결과값이 나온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화면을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식 계산 교환 작업전 파일을 먼저 실행을 해주시고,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 있는 제트 사오육칠 데이터와 제트 사오육팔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해당하는 셀이 선택이 잘 안되기 때문에 우리는 아래쪽에 있는 송장 세부 정보라고 하는 시트를 선택을 해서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해당하는 데이터 선택을 먼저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런 다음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어, 단가를 한번 계산해 볼 건데 일 원과 이 원을 한번 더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에프 이 셀을 선택을 해주시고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식은 뭐로 시작한다? 등호로 시작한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는 등호를 먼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일단 가장 먼저 입력할 거는 에프 사 셀 먼저 입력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나는 해당하는 항목에 대해서 더해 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플러스 두 번째 계산할 에프 오 셀을 선택을 하면 에프 사 셀에 있는 데이터와 에프 오 셀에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하겠다? 더하겠다라는 식이 탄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에다가 이를 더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삼이 나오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수식을 계산하는 방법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수식 보기를 진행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셀에 입력한 수식에 대해서는 해당하는 항목, 수식이 계산된 셀을 선택했을 때 상단에 있는 이 부분, 이 항목을 수식 입력줄이라고 말을 하게 돼요. 이 수식 입력줄에 내가 입력한 항목이 자세하게 표시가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수식 입력줄 같은 경우에는 확장 메뉴를 눌러서 수식에 대한 세부적인 정보 또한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뭔가 기본적으로 제공된 함수가 포함된 수식을 입력하겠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음, 내가 어떠한 데이터에 대한 합계를 계산하고자 해요. 그러면 sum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면 되는데, 이 sum이라고 하는 함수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자동 합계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함수, sum이라고 하는 함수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함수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화면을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예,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어디로 갈 거냐면 하단으로 쭉 내려가서 보면 자, 에프 사십일 셀에다가 수량의 합계, 이 사십일 셀의 수량의 합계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사십일 셀을 선택하고 합계를 계산하는 함수가 sum이라고 하는 함수예요. 자, 첫 번째 방법, 수식 입력줄을 클릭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다가 수식을 입력해도 되는데 수식을 나중에 많이 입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데이터가 길어질 경우 수식을 입력하는 게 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식 입력줄을 이렇게 확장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긴 수식을 입력하겠다라고 할 때는 상단에 있는 수식 입력줄을 클릭해서 작업을 하시는 것을 권유를 좀 드릴게요. 자, 는 입력하고 함수명인 sum, sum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해당하는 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함수가 이루어지냐면 일단 수식에서는 함수, 참조, 연산자, 상수라고 하는 부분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일단 수식은 는으로 시작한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어쨌든 함수도 수식에 들어가니까 sum이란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는을 쓴 거고요. 그 다음에 함수명을 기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sum 함수니까 는을 입력하고 sum이라고 입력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건데 함수에는 가로를 열고 닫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함수 안에는 이렇게 뭔가 함수를 시작한다 가로 열고 함수가 끝난다 가로 닫는 거예요. 근데 파이 같은 경우에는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데 왜 그러냐면 파이라는 함수는 어차피 파이가 뭐예요? 원주율이잖아요. 원주율 값 삼 점 일사이 이렇게 쭉 반복되는 그 유리수잖아요. 무한으로 반복되는 수잖아요. 그래서 그 수가 바로 함수기 때문에 나눠 떨어지지 않는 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미 있는 값이죠. 그래서 파이는 안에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근데 sum은 sum 안에다가 뭐가 들어가야 돼요? 아까 우리가 계산할 가로를 열고 수량의 데이터 바로 이의 사 셀부터 이의 사십 셀까지 범위를 잡고 가로를 닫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 안에 계산할 범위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지금 이렇게 송장 세부 정보 수량이라고 뜨는 이유는 미리 이미 이름 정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송장 세부 정보라는 이름 정의가 되어 있어서 그런 거고, 어쨌든 범위를 여러분들이 수량이라고 정확하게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됐어요? 합계가 이렇게 계산이 되어졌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 참조. 참조는 뭐예요? 해당하는 셀을 찍어서 해당하는 셀에 있는 값을 반환하고자 할 때 하는 거고요. 자, 직접 여러분들이 상수를 입력할 수도 있어요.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는 입력하고 오 더하기 삼을 하면 얼마가 될까요? 팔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는을 입력하고 오 더하기 삼이 얼마니? 그럼 결과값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팔이 나온다는 거예요. 직접 수식에 입력할 숫자, 텍스트에 대해서 상수로서 입력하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연산자의 종류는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아니, 왜 함수는 굳이 는으로 시작해야 돼? 아니, 왜 가로를 열고 닫아? 뭐 이런 것도 헷갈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점진적으로 함수를 쓰는 게 많아지다 보면, 아, 함수의 규칙은 이렇구나, 함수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서서히 알아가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함수를 참조해서 끌어올 때 세 가지 방식으로 끌어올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상대 참조라고 하는 형태가 되는데, 자, 일단 참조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워크시트의 셀이나 셀 범위를 의미하게 되고요. 엑셀에서 수식에 사용할 값 또는 데이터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같은 통합문서의 다른 시트, 예를 들어서 제가 현재 있는 시트가 송장 세부 정보 있는데 송장 기본이라고 하는 시트에 있는 거를 끌고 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다른 시트에 있는 셀에 대해서 가져올 수 있고요. 또는 다른 통합 문서에 있는 참조를 끌고 올 수 있는데 다른 엑셀 문서에 있는 걸 가져오는 거를 연결 참조 또는 외부 참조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만 알아두시고요. 자, 에이 원 참조 스타일. 자, 엑셀에서는요, 열은 만 육천삼백팔십사 개 열이 있고 행에 대해서는 엑스에프디까지 있어요. 음, 그래서 열에 대해서 A부터 엑스에프디까지 있는데 행 같은 경우에는 백만 사만 팔천오백칠십육 개의 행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돼요. 굳이 이게 열 개수가 몇 개고 행 개수가 몇 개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구나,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 기본적인 혼, 상대 참조를 하게 되면 특징이 뭐냐면 같이 바뀌어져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음, 여기다가 아이셀에다가 뭐를 계산할 거냐면요, 수량과 단가를 곱한 결과값을 계산하겠다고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그러면 는을 입력하고요. 수량이 뭐예요? 이의 사 셀이죠. 그리고 Shift랑 별을 누르면 이 별이 곱하기 기, 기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단가 F의 사 셀을 선택을 해볼게요. 엔터 눌러볼게요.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계산이 쭈루룩 이루어졌는데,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해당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상대 참조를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얘가 뭐예요? 이 사 셀. 단가가 뭐예요? 에프 사 셀이죠. 자, 여기 있는 아이 사 셀은요, 이 사와 에프 사를 어떻게 한 거예요? 곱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I의 오 셀은 어떻게 한 거예요? 이의 오 셀과 그리고 F의 오 셀을 어떻게 한 거예요? 곱하기 한 거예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수량 단가라고 하는 항목에서는 뭐랑 뭐를 곱한 거겠어요? 이의 육 셀과 F의 육 셀을 곱해서 구가 된 거죠. 맞잖아요. 삼 곱하기 삼이니까 구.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상대 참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능한 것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참조를 할 때 어떠한 방법으로 참조할 수 있는지 알아볼 텐데, 예를 들어서 내가 A열 및 십 행에 있는 셀을 끌고 오겠다라고 하면 에이 십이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이 먼저 오고 그 뒤에 행번호가 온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에이 십 셀부터 에이 이십 셀까지 선택할 거야 라고 하면 에이 십 시작하는 셀, 끝나는 셀, 에이 이십 그 사이에 뭐를 입력하는 거예요? 콜론을 입력해서 셀 범위를 명시하는 거예요. 그 다음 예를 들어서 오 행에 있는 모든 셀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오 행에 있는 오 행의 모든 거 오 콜론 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오 행에, 오 행부터 십 행까지 모든 셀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오 행부터 십 행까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치라고 입력을 하면 뭐예요? 이거는 H열에 있는 모든 셀. 그리고 만약에 H부터 J셀까지 끌고 했다라고 하면 H 콜론 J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러한 방식으로 참조를 할 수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뭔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범위에 대해서는 콜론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에이 십 셀이랑 음, 그리고 A의 십이 셀 두 가지 셀에 대해서 합계를 계산할 거예요. 그러면 는 sum을 입력하고요. 가로 열고 첫 번째 에이 십 셀이 오겠죠. 그 다음 뭐를 하는 거예요? 컴마로 구분하는 거예요. 에, 컴마 에이 십이 이렇게 하게 되면 에이 십, 에이 십이 얘가 첫 번째 계산할 일 값이죠. 계산 일 값이고 에이 십이가 뭐예요? 계산 이 값이에요. 그러면 에이 십에 있는 값과 에이 십이 셀에 있는 값을 끌고 와서 얘네들을 어떻게 한다는 걸 sum 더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떨어져 있는 셀을 끌고 오겠다라고 할 땐 컴마로 구분하시면 되고, 이어져 있는 셀을 끌고 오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콜론으로 끌고 오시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다른 워크시트에 있는 거를 끌고 와서 작업한다라고 할 땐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자, 그때 여러분 규칙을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일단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음, 송장 기본에 보니까 송장에 대한 토탈 합계가 여기 밑에 있긴 해요. 근데 우리는 굳이 여기 있는 거를 끌고 오겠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제이 삼 셀, 제이 사 셀과 제이 오 셀을 더해보겠다고 해볼게요. 자, 송장 세부 정보에서 는 입력하고 송장 기본에 있는 송장 합계 플러스 그리고 프로젝트 이 번에 대한 송장 합계를 계산하겠다라고 해볼게요. 엔터 하게 되면 얼마가 돼요? 두 개의 값을 더한 칠백팔십오만, 아 죄송합니다. 칠천팔백사십오네요. 칠천팔백사십오라고 하는 데이터가 끌고 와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보니까 뭐가 되어 있어요? 뭐 느낌표도 막 쳐져 있죠. 어, 이게 어떤 규칙이냐라는 거예요. 자, 보면 일단 처음에 오는 게 뭐냐면 워크시트 명이에요. 워크시트명. 그래서 워크시트의 이름이 뭐예요? 얘네들이 송장 기본이라는 워크시트죠. 그래서 송장 기본이라고 하는 워크시트인 거고 걔네들 앞뒤에 작은 따옴표로 얘네들은 문자야 라고 구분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워크시트명 다음에는 느낌표가 와요. 느낌표. 느낌표로 이 워크시트의 명과 참조 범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분한 거예요. 구분. 어. 그 다음에 이 뒤에는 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네가 끌고 올 셀이 뭔데? 자, 송장 기본이라고 하는 워크시트의 무슨 셀? 제이의 사 셀과 또 송장 기본에 있는 무슨 셀? 제이의 오 셀을 뭐 하겠다? 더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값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워크시트에 있는 걸 끌고 오겠다라고 했을 때는 워크시트의 이름 다음에 느낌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워크시트에 대한 범위를 명시해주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건 없죠? 자, 그 다음에 절대참조, 상대참조, 혼합참조에 대한 차이점. 제가 예전에 개념은 좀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절대참조는 고정이 되는 거고 상대참조는 고정이 아니고 혼합참조는 열과 행 둘 중에 하나만 고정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드렸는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엑셀 수식에서 반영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가장 먼저 기본적인 형태가 뭐로 말씀드렸어요? 상대참조예요. 상대참조. 상대참조. 자, 상대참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음, 상대참조를 사용하게 되면 상대적인 위치를 기반으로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비투 셀을 선택을 했어요. 비투 셀. 비투 셀에다가 는 하고 에이원 셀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는 에이원이라고 뜨겠죠. 근데 해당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제가 자동 채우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얘도 어떻게 돼요? 자동적으로 내려가면서 에이투라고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절대 참조는요, 말 그대로 절대적인 위치고 특정한 위치에 해당하는 셀을 가리켜요. 그래서 수식이 있는 셀의 위치가 바뀌더라도 절대 참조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비투 셀에서 에이원 셀을 절대 참조로 끌고 왔어요. 그런 다음에 채우기 핸들을 내려가게 되면 어때요? 값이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직접 보여드리는 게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화면을 이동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에프 이 셀에다가 는 입력을 하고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에이 원 셀 한번 끌고 와볼게요. 음, 끌고 오고 엔터. 그럼 에이 원 셀이 끌고 와졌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오른쪽으로 한번 당겨볼까요? 자, 그럼 그 옆에 있는 건 뭐가 돼요? 비 원 셀을 끌고 온다는 거예요. 왜? 내가 오른쪽으로 한 칸 갔기 때문에 상대 참조기 때문에 주소가 어떻게 돼요? 같이 바뀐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는 에이 원 셀을 범위 잡고 에프 사 눌러볼게요. 어떻게 돼요? 절대 참조, 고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해당하는 부분을 채우기 핸들로 끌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항목도 어떻게 됐어요? 같이 에이 원으로 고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상대 참조는 수식을 복사할 때 위치가 상대적으로 바뀌어져요. 근데 절대 참조는 어때요? 위치가 바뀌어져요? 안 바뀌어져요? 안 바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혼합 참조를 하게 되면 말 그대로 열과 행 둘 중에 하나만 혼합해서 참조하겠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고정하겠다라는 뜻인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일행을 고정하겠다라고 선택했어요. 일행을 고정하겠다. 그러면 일행은 고정이 돼요, 안 돼요? 되죠. 근데 제가 이거를 당겼어요. 어떻게 돼요? 행은 고정이 됐지만 열은 어떻게 돼요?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A행, A열에서 B열로. 그래서 혼합참조는 말 그대로 열을 고정할 것인지 행을 고정할 것인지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는 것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자동 합계를 통해서 계산하는 거 지난번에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동 합계 위치 한 번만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홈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자동 합계 들어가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합계는 뭐냐? sum이었어요, sum. 그래서 이 정도는 기억하셔야 돼요. 합계는 sum이고 평균은 뭐예요? Average. 그 다음 숫자 개수. 숫자 개수라는 건 뭐냐면 개수를 세는 거예요. 개수. 근데 숫자에 대한 개수만 세는 거예요. 그래서 텍스트에 대한 개수는 셀 수가 없어요. 숫자 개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숫자 개수에 대한 카운트, 카운트가 세는 거니까 카운트로 계산이 되고, 그 다음 최대값, 데이터 중에 가장 큰 값이 뭐냐? 최대값 max가 되고요. 그럼 작은 값은 뭘까요? 가장 작은 값은 min이 되겠죠. 최소값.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거 기억하시면 좋아요. 합계는 sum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고 평균은 average, A V E R A G E, 숫자 개수는 count, C O U N T, 최대값 max, 최소값 min. 그래서 여기 있는 자동 합계에 있는 함수 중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적인 함수예요. 그래서 다른 건 못 외우시더라도 합계가 sum이고 평균이 average고 숫자 개수는 카운트, 최대값은 max, 최소값은 min, 이 정도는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실무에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한 가지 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해당하는 연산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자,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서 하나 안 배운 게 있어요. 뭘 안 배웠냐면 바로 제곱을 안 배웠어요. 제곱. 그래서 더하기는 플러스, 빼기는 마이너스 똑같다 그랬죠? 곱하기는 뭐였어요? Shift 팔, 별표. 나누기는 뭐였어요? 슬래시였어요. 그럼 거듭 제곱, 제곱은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제곱은 꺽쇠 표시를 사용, 꺽쇠. 바로 Shift 육 번을 사용해서 꺽쇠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의 이 승을 계산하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오 꺽쇠 이. 당연히 수식이니까 앞에다가 는을 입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는을 입력하고 오 꺽쇠 이라고 입력을 해볼까요? 선택을 하게 되면 오 곱하기 오 해서 얼마가 돼요? 이십오라고 하는 거듭 제곱이 이렇게 계산이 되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 제곱 오 꺽쇠 이 하게 되면 오에 대한 거듭 제곱이 돼서 이십오가 계산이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배울 때는 단순히 직접 수치를 더했죠. 오 더하기 이, 오 빼기 이, 오 나누기 이, 오 곱하기 이렇게 했다면 우리가 이번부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참조를 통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수치 데이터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셀의 값을 끌고 와서 입력하는 방식으로 수식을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엑셀에 대한 수식 계산 첫 번째 시간으로 같이 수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